안녕하세요, 개소문입니다. 오늘도 팔월 사 주차 업데이트인지 업데이트인지 나왔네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크게 세 개네요. 아이템 제작 이벤트, 영웅전설 스킬 북 판매 이벤트, 그리고 우리 핵과금러분이 불편함을 얘기했던 캐릭터 서버 이전, 요 세 개가 주력인 것 같습니다. 아이템 제작 이벤트는 이벤트 기간 동안 상급 축복의 가루를 재료로 상급 축복의 가루를 재료로 쓰네요. 재료로 아이템을 제작할 수 있다네요. 변코 상자 만들 수 있고, 인코 상자, 뽑기권, 뽑기권, 축복 부여 주문서. 근데 이거 다들 자귀하느라고 뭐 남아있으신 분 있나요? 다 쓰셨을 것 같은데. 상급 축복의 가루로 각종 아이템들을 제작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림리퍼 서버는 약간 다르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게 나오면 항상 명코파리를 하죠. 영웅전설 스킬 북을 판매하면서 이제 패키지로 명예코인을 팔 것 같습니다. 뭐 원하시던 스킬, 원하시는 스킬 북이 있어가지고 그게 나와서 지금까지 모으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희소식일 수 있겠네요. 업데이트 삼, 기르타스 서버 문양 오픈. 뭐 다들 알고 계셨겠지만 그 제가 하는 기르타스 서버도 이제 문양이 풀 문양이 오픈이 됐네요. 그림리퍼 서버는 고급 상점 판매 아이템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거 엄청 비싸게 팝니다. 제가 기리섭 하면서 봤었는데 뭐 오우거 벨트 막 십만 원 이렇게 팔 거예요. 기리섭도 뭐 그랬었는데 그림리퍼 서버도 참 하시는 분들 꽤나 현금 빨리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핵가금러분이 불편함을 요구하셔, 얘기하셨던 캐릭터 서버 이전 뭐 삼 주 연속으로 나오네요. 한번 불편하시다고 하시니까 참 기준을 좀 갖고 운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신규 상품으로는 별거 없네요. 티셔츠랑 나르엔의 소모품 선택상자, 구호증서랑 만충석, 그리고 성수준, 그리고 위에 이제 전설 스킬이랑 영웅 스킬 사라고 코인을 팝니다. 코인 상자를 다섯 개를 주네요. 스킬 카드 뽑기 팩은 뭐 덤이고, 이거 해봤자 어차피 일만 개씩 밖에 안 나올 테니까 저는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엔씨가 급할 때 나오는 거 있죠. 영구 컬렉션과 이 스페셜 뽑기권. 참 뭐 사 대장 육 대장 하는데 분명 한두 개씩 비어있는 분들 노리고 나온 것 같습니다. 밑에는 상급 축복의 가루도 팔고 이걸로 위에 거 제작하고 자귀하라는 거네요. 참나 진짜. 그리고 오늘은 또 영구 컬렉션까지 추가입니다. 아주 이번에는 개돼지들 마지막 남은 고름까지 한번 빨아보자 라고 기획을 한 것 같은데, 저번에 나왔을 때 무슨 reduction 올라가는 거 나왔던 것 같은데 무시를 내므로써 또 또이또이 플러스 마이너스 영으로 만들고 있죠. 에휴 참. 아무튼 오늘 업데이트 소식은 여기까지네요. 그리고 다 댓글 말씀하시는 게 제 생각하고 같네요. 아무튼 과금 너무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또 내일 티제이 쿠폰에서 다들 전설 변신, 신화 변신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업데이트 뉴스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